손바닥에 크림을 덜어서 한 손으로 녹여줍니다. 손목 관절에서 팔꿈치 관절까지 양손 번갈아 도포 여덟 번. 악수하듯이 잡고 엄지 쪽 손목 관절에서 팔꿈치 관절까지 내 엄지 지문으로 왔다 갔다 여덟 번. 그리고 돌려서 손등 쪽 여덟 번, 새끼손가락 쪽 여덟 번, 돌려서 손바닥 쪽 여덟 번. 손목 관절 네 지점 내 엄지 관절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한 번씩 왕복 한 세트. 손등 양 엄지 번갈아 샤넬 그리기 여덟 번. 손가락 사이 양 엄지 번갈아 노폐물 빼기 여덟 번. 손가락 엄지, 검지, 중지 사이로 비틀기 여덟 번. 손톱, 손가락 옆 네 번 쓸고 손톱 옆 꼭. 손바닥 천장보게 돌려 내 새끼손가락 깍지 끼우고 손목 관절에서 노궁까지 다이아몬드 네 번.
처음 했던 도포 여덟 번. 마지막에 손등 손바닥 감싸서 빼줍니다.